そして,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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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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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 사라지드 마을로 가자. 야비 온다. 비, 오면, 비 오면은 안 되는데 비 오면 더 프레임이 깨져 버리거든. 비 오면 더 프레임이 깨져가지고 좀 불편한 뭐냐 불편한 게좀 있어 버리거든. 한번 프레임 깨져 버리면 이게 진짜 답이 안 나와요. 내가 한두번 경험해 봤어요. 이거 진짜 프레임들 한번 깨져 버리면 뭐랄까요? 한 중간 정도만 패치가 중반? 중간 정도만 패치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조금 들거든요 물론 어, 뭐100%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제가 볼 때는 절반만 해도 어, 호전됐다고 볼것 같아요 유키님 130 숙련도 만듭시다 그러게요 만들어야 되는데 몬스터 사냥하러 가고 캐스트 어, 뭐냐 스토리캐스트 하랴 뭐하랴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스토리캐 하랴 이거 하랴 요것저것 하랴 정신이 없어요 야야야 잠깐만 나 어디가냐 근데 시잘대교씨또 멋대로 이동하고 있어 솔직히 프레임 드랍도 문제가 좀 있지만은 바, 뭐냐 이 움직이는 속도 좀 어떻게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프레임 드랍만이 아니라 반응속도가 너무 반응속도가 너무 느려 금방 금방 올릴 수 있겠죠 자 새로운 맵야 근데 저 앞에 있는 저 맵에 보이는 성은 약간 그 뭐랄까요. 애니메이션이나 이런데서 나올 법한 성 아니에요? 야, 낚시하고 있네요. 야, 여기, 여기 수심이 꽤 깊어 보이는데? 물고기 한 마리도 안 보이지만. 저기, 커시드럴 탑이 보이고요. 자, 일단 여기다가 세이브 포인트 하나 찍어 놓고. <laughs> ははどうしたらマジュここにどんなスー兵ンデムカヨテガワレラデでは、どうモナラズトナリノムラノコを救援に呼びに行こうとしていたところだ キリト君私たちで助けてあげないそうよね行方不明事件も気になるけどこのまま放っておくわけにもいかないしなあ,あそうだなアリスにディソルバートいいかええもちろんです行きましょう構わぬ。ああディソルバットがいつも来た 완전 잊어버리고 있었어. 존재감, 재상 그, 존재감이 너무 없다 보니까, 데술버터가 있는 것도 잊어버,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진짜 저 두꺼비... 아이저 개구리 아니에요. 여러분들, 누가 봐도 저걸 개구리라고 하는... 개구리라고 하는 분은 진짜 개구리의 신제로 존재도 없는 분이야. 뭔소리인지 알죠? 이걸 개구리라고 할 수는 없겠죠? 설마 있겠어? 이걸 개구리라고 하시는 분이? 실제 이걸 어디봐서 이거 그냥 흔들. 왜냐, 실제로 쓰는 흔들 때 레벨 아니에요? 솔까로 얘기하자면 안 그래요? 오, 혓바닥을 길게 봤어. 아, 근데 SP가 너무 딸려. 진짜. SP 좀어 뭐냐 테모로 좀 늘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나중에 지금이라고 아직 패치 되기 전이니까 뭐 그렇다 치더라도 <laughs> 야 빨리 스타벅스 트로 배우고 가야 지 생각해보면은 어이전이센것 같기도 하고 안센것 같기도 하고 애매한 점이 있다니까요 さあクリアスキルはおオプレードしきゃでなかいあ、エクストラスキルはおよそっちああ、どうにかなったか。この地帯でもカラントが多く生えているよだな。ここのコは比較的勤勉なよだが それでも討伐をこなしきれていないということはやはりメディランいや、なんでもない、はあ、みんなお疲れ様それじゃ、また村を目指して歩こうか皆さんは先に行ってくださいどうしてだいえ、ここにもこのような魔獣がいるということは他の村にも被害が波及する可能性があります アリス、もしかしてセルカたちはルーリットの村が心配なのかですので魔獣の討伐を行ってから私は村に向かいます我も行くデュソルバート殿も来てくださるのですかうんそれじゃあ俺も魔獣の討伐に行くよカラントを切れる代表として結構この辺り広いしさ数人ずつに分かれて 魔獣を倒しながら村を目指した方が効率いいだろうそうだねじゃあ僕もキリトと行くよわかった私たちもこのあたりの魔獣を討伐するわ明暗ね村に先に行って待っておくより直近の問題をみんなでとっとと片付けた方が良さそうだわよーしじゃあ師匠たちよりすっごい魔獣倒しちゃうからね お手柄をあげて正騎士になります勝手な行動は許さんぞはいはい分かってるって師匠は心配性だもんねそ、そういうわけでは心配じゃないんですか心配だ了解気をつけるから大丈夫だってば、うん、何か釈然としないものを感じるやり取りだ 요시,それじゃ行くか.では皆さん,そしてジュソルバート도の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피피제라고 니니첼, 킬린렌트또 응? 아. 등장을 했군요. 야, 근데 생각해 보면 두솔버트는 낚시를 겁나 잘 당하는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물론, 물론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어? 느낌상, 느낌상으로 봤을 때, 낚시를 겁나 잘, 겁나 잘 당하는 그요안 그래요? 솔직히 누가 봐도 조설것들은 어, 낚시, 낙시, 낚시하라고 하 제대로 당할 것 같은데? 뭐, 남들이, 어, 별거 아닌 걸로 낚시를 하더라고? 네. 아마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겠죠? 이쪽으로 봤을 때는 우리 팀장님도 아마 그런 생각을 갖고 있을 것 같은데. 어차피 내가 노리는 건 저거 하나에요. 켈레트 하나예요 일단 저것들은 니네들이안 싸우라고 하고 나중에 상대해줄게. 일단 내가 상대하는 건 켈레트, 캘레트만 노릴 거예요, 나는. 그리고 나서 네이밍 몬스터를 사용하는 게 가장 편해요. 왜냐면, 어차피, 더 네이밍 몬스터를 사용하는 야 캐릭터가 더이통화되기 때문에, 차라리 이걸 없애는 게더 빨리, 더 빨리빨리, 힐링성이 좋아요. 아, 이걸 너무 느려. 이게 숙소가. <laughs> <laughs> SB 좀 빌려주세요. 작사님. 제발 어야네이밍 어딨어? 뭐 오케이 일단 이제 네이미 네이비 보뭐 사냥하기 일단 아크팔트는 나중에 쓰고 할게요 여, 어차피 두 마리 입니다한마리한 마리 하는게아깝잖아요한 마리밖에 공격이 안 되는데, 여기서 사냥하는 게 아까워요. 그러다 보니까 이따 맞추는 게 가장, 어, 안전하다고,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여기서 따로 스킬 필유도 없고요. 자, 이제 이 녀석한테, 아, 뭐야. 3, 3마리였네요? 괜찮아. 어차피, 자, 가볼까요? 스킬 얼라이드. 어, 뭐야? 야, 파티 하나가 비어있네? 얘 파티 하나가 비어있지? 에라이씨. 파티 하나가 비어있었구나. 에이씨. 뭐가 빠진 거지? 엘리트가 빠졌나? 깐마 유지오 에지나 아앨리스하고아스라가 빠졌구나 왜 이렇게 중간중간 파티를 해체하게 만들었는지 이해가 이해가 안돼너 파티도 그냥 나도 어디가 전나냐 왜 이렇게 파티 해체하는 걸 좋아해 이놈의 제작자는 뭐야 한 마리 남았어? 파티에 참여는걸 너무 좋아해요. 제작자 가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알고 좋아하는 걸알 말해 줘요. 역시 건너인가そうだね마에무갔 거기서 민나토 교류しようか. 아리스たちもおそらく片付けられただろう트도노 この一帯の討伐は完了しましたし行きましょううんアリス殿何かあったのか何かとは普段勝ち気な者が心に迷いがある時に見せる表情は共通している迷いそうですね迷いならば少々ありましたしかし騎士たる者が進むべき道を進まず悩むことは 道に反すすることです今後はそのようなことがないよう気をつけたいと思います我は決して咎めたのではないアリス殿が心配であっただけだ <laughs> どうされた申し訳ありません以前のデュソルバート殿と少し変わられた気がしてつい、うん、あのキリトという剣士が言ったのだ 本心を言わなければならぬ時もあると非常に不本意極まりないが我は少々影響を受けてしまったのかもしれんなるほど本当に彼は破天荒で人の心を揺るがす困り者ですうんだが特に悪いこともない本音を口にした結果 厄介な弟子がが人できてしまったがリネルとフィゼル勝ち気な者とはフィゼルのことですね近頃の2人はデュソルバート殿にすっかり懐いているようにお見受けしますいや違う先ほど思い出したのはデュソルバート殿あれはいつも眠る我を揺り起こしてくれた手の持ち主だ 我と同じ指輪をつけていたデュソルバート殿にも失った記憶の残死が存在するまるで私にとってのセルカと同じそれはきっとシンセサイズの悲儀の際に奪われた記憶の中にある大切なものデュソルバート殿はその手の持ち主を懐かしく思われることがありますかああ。 会いたいたと、その手の持ち主について知りたいと思うことはあるのですかわからぬただ我はあの手に再び触れることはかなわないおそらくもう二度と守ることはできはしない失ったものを取り戻すことはできぬからだ我はあの記憶について それ以上思い出すことはできぬがその事実だけは理解できるこの手で守ることができない何かに対し思いをはせることは感傷的になるだけでいい結果にはならないええそうかもしれませんね余計な話をしてしまったすまぬそんなことはありません気遣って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や 아리스도노가 견종であるならばよいのだ.それでは行こう。それじゃ. 아. 결국 마을에 간다니 마을에 가서 참여하는 거잖아요. 근데 생각해 보면 야또 파. 누가 잠깐만요. 이놈의 파티는 정말 작작 좀 풀어라. 어 중간에 왜 이렇게 다 풀어질 끼는지 알다가도 모르겠어. 일부러 그러는 건가? 일부러 그러는 건지 헷갈린다니까요. 이거를 이걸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왜 이렇게 중간중간 자꾸 파티를 푸는 걸? 물론 스토리상 푸는 거겠지만, 너무 와, 너무 막가파로 풀어버리는 거 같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다니까요. 솔가락도 얘기하자면, 오늘 숙련도는 어떤가요? 글쎄, 오늘 안에 500을 찍을 수 있을지는 의문이네요. 500 찍을 수 있어서 500 찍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방송 끝나기 전까지는. 근데 못 찍을 것 같아. 아, 언니자 여, 오마세ちょうど私たちも今着いたとこ요よ一応通り가かったところにいた魔獣はみ도な討伐し 곳이에요. 이쪽 도리가 갔던 곳이에요. 이도도리도요 アスなったらバーサクヒーラーっぷり発揮してくれてすごかったのよもうさすがアスナちょ、ちょっとリズ恥ずかしいじゃないねえねえ師匠稽古つけてよさっき魔獣と戦ったんだけど手強いやつがいてさ次の動きが決まり時間ができればな遊びに来たのではないのだぞ 師匠、ね、え手っ取り早く聖騎士になれるような指導をしてって頼んだのにその要求自体が理不尽なものだとなぜ気づいてくれないのだ師匠二人の連携で強い魔獣を倒したのでご褒美を要求します、はあ、お前たちは師弟関係という概念を根本的に間違って捉えているようだ。 요시,それじゃ I'm going to 아, そうだ나 숙련도는 u s e Ah, so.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 게 to the h 어 u s e I'm going to g 이제 381이에요. 이제 381. 내가 봤을 때한 이제 이제 한 10에서 10? 10 10은 좀 애바가. 그정 10정 10도 안된것 같은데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봤을 때 10도 못 쌓은 것 같거든요. 이게 숙련도가 들게안 쌓여. 아마 오늘 방송 끝날 때까지 한 400에서 450 가면은 많이 400 430. 430까지 가면 많이 간 거일 것 같은데요? 아마 내가 방송 중에 그 숙련도만, 숙련도만 놓고 보자면 왠지 느낌상 많이 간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게 하냐에 따라서. 뭐요? 저건 또. 야, 저런 방송, 저거. 저건, 저건 대체 뭐라고 불러야 돼요? 버파라고 부르기도 뭐하고, 어? 애매하지 않아요? 뭐라고 불러야 됩니까? 저거를. 선을 내려 쓰라쓰라으니사이올라는데 근데 너무 뭐 솔직히 더어 뭐랄까요? 좀 올라가는 게 수치가 좀 적긴 적어요. 이게 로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몇번 때리면 빈빤그 뭐라 지흰냄가가 쫙쫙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 그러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어, 어, 신경을 써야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공격력은 꽤 아프네요 야 근데 메디라는 왜 메디라는 먼저 죽었지? 잠깐만요 일단은 야 확실히 어? 그, 메인 밍 몬스터급이라서 데미지는 좀 세긴 하네요. 일반적인 애들보다는 훨씬 더 데미지가 더 세게, 더 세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야, 근데 그 사이에 뭐 범위가 저렇게 넓어, 소녀범위가. 생각해보니까 소녀범위 너무 넓은데요? 뭐 범위가 저렇게 넓어, 소녀범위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어? 야, 공격, 공격력도 뛰게보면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솔직히 아크 파이츠 연계를 빨리 쌓아야, 쌓아야 될것같은데 이거? 아크 파이츠. 와씨. 야, 이거 이거 실화네요 야이씨. 이거 버니가 모드게 뭐 길어. 물게기네끼로번에한 번. 야, 킬로번 이 너무, 너무 길어요. <laughs> 아니, 아크파이치가 좀 쌓인가 해야지. 야, 아크파이치가 너무 안쌓이는데 이거? 야야야, 왜 하필이면 이때 쌓이는 거야? 또 아키파이츠가... 오. 야 근데 진짜 확실히... 정신이 없네요. 어, 야, 빨리 좀살아봐 어? 야, 둘이서 상대하기는 애매한데요, 위치가? 어흥이. 아우, 범위 너무 길어. 뭐야. 그래도 길줄을 몰랐거든? 뭐야. 야, 방 갖고 도망가냐? 설마. 방값고 근데 도망간 건 아니지? 뭐지? 이거 나중에 저 마수가 켈레트로 캘레트 영향으로 좀 강해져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음. 어 초원의 둥지를 만들었다. 에. 네. 알았습니다. 음. 자기 동지를 동지가 있다는 거죠? 그럼 그 동지에서 쓰러뜨리면 된다는 얘기죠. 오케이. 그렇다면 아 근데 아직도숙룡도가 야, 이제 1사였어요. 야, 이거 싫어요? 오 1사였어. 1. 야, 380 380에서 381. 와. 야, 이거 진짜 실한, 실하냐? 어? 이거? 야, 솔직히. <laughs> 나 찐으로, 찐으로 당, 당황했어요, 지금. 1 쌓였어, 1. 그거 한번 때려, 그거 몇번 때렸는데, 아직몇 번이나 때렸는데 1이 쌓이냐고요, 어떻게. 실하냐, 이거? 아무리 생각해봐도 에바 아닙니까, 이거는? 말도 안 돼. 야, 이 부분은 진짜 생각하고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 물론 뭐 생각하는 분들마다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겁나 어이가 없거든요. 딸랑 일사인당게 말이 되냐고 그렇게 빡세게 때렸는데 이 도로 스킬 갖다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